바람과 해님. 바람과 해님이 넓은 들판을 사이에 두고 살고 있었어요. 둘은 다정한 친구였어요. 어느 날 바람은 들판을 지나가다가 울고 있는 아기 구름을 만났어요.
아기 구름아, 왜 울고 있니?
내가 너무 느려서 친구들을 놓쳐버렸어요.
바람이 활짝 웃으며 말했어요.
걱정 마. 내가 도와줄게.
바람이 불자 아기 구름은 금세 친구들 곁으로 날아갔어요. 민들레꽃씨와 나뭇잎들도 바람에 춤을 추며 날아갔어요. 해님은 들판에서 낑낑대는 이불을 보았어요. 이불아, 왜 그렇게 힘들어하니? 이불이 헉헉거리며 말했어요.